에스케이 일육팔이 카트리그. 자, 그룹 C를 보겠습니다. 자, 그룹 C 가장 눈에 띄는 선수 역시, 아, 비운의 황태자 조현준 선수가 다시 한번 이번 대회는 어떻게 좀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조현준 선수 특히 어려운 데서 조이캠 팀이 해체됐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습량을 갖추지 못한다는 것, 이 황태자가 또 어떻게 변신을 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아, 계속되는 그 아쉬운 준우승, 무관의 제왕, 거기에 팀 해체까지 악재가 좀 겹친 조현준, 이번 리그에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요?
원 그룹 C 라이더 조현준, 김경한, 장성우, 주영식, 한정석, 김택환, 김선일, 백재호.
네, 이렇게 여덟 명의 선수들을 이제 뭐 간략 소개해드렸는데요. 아, 거듭 말씀드린다면 조현준 선수가 이 계속되는, 거기에 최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이킹 팀의 해체로 같이 항상 그 경기를 했던 한창민, 뭐 조경재, 어, 최희영, 은퇴 또는 뭐 군입대 또는 뭐 중간 탈락, 이런 어려운 그 악재가 어, 겹쳐서 경기에 집중하기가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조현준 선수가 지금 굉장히 힘들 거예요. 심적으로든 어, 지금 어, 몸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연습을 어느 정도에서 지금 나왔을지도 굉장히 의문이고요. 어, 또 그리고 김경환 선수 이번에는 과연 어떤 플레이를 해줄지, 조현준 선수와 김경환 선수가 지금 굉장히 주목되는 C조죠.
네. 자, 옐로우 라이더 지난 대회 어, 이 등 두 번째 시드로 올라왔습니다. 옐로우 라이더가 삼십 위에서 떨어지는 일이 있거든요. 바로 앞서 B조에서 유임덕이 떨어졌어요. 조현준도 요즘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안심할 수 없습니다.
네, 일단 조현준, 조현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변신을 했을지 외로운 황태자가 되어 돌아왔는데 그 모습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트랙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첫 번째 트랙 노르테유 익스프레스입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그룹 C예요.
네, 역시 뭐 세이버 에스알로 카트가 바뀐 이후에 세이버 바디에서 세이버 시대를 풍미했던 것은 역시 김대영 선수, 조현준 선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기 때문에 조현준 선수 악조건 속에서도 많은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선수예요.
네.
네, 조현준 선수가 세이버 시절에 굉장히 잘 탔었죠. 여덟 명, 열, 여덟 명이서 하는 경기에서는 솔직히 조현준 선수가 굉장히 잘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네. 현재 육 위를 달리고 있고, 어.
아, 역시 지금도 인코스 잘 파고 있고요.
네, 한 명 한 명 따라갑니다만은,
아, 지금 김경환 선수는 계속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지금 조현준 선수 지금, 아!
어, 차이가 있긴 하지만 라인 자체가 조현준 선수 안정적이거든요.
자, 여기서, 아, 인 잡았죠?
괜찮아요, 조현준. 인코스 잡았죠?
인코스 잡았죠?
자, 순식간에 삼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아, 아, 방금 살짝 부딪히긴 했는데요.
아,
그래도 뭐 조현준 선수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네, 컨디션이 나빠 보이진 않고요.
네.
네, 그리고 김경환 선수 항상 다크, 다크호스였던 김경환 선수도 이번 대회 노리고, 노리고 있거든요. 아이티메이커.
자, 김경환 선수 이제는, 이제는 노장축이에요. 김경환 선수도 이번
<laughs>
네.
대회에서는. 자, 어떤 모습, 아!
아, 조현준 라인이 너무 좋았어요.
아, 여기서.
조현준 선수 라인 좋았죠, 이번, 아!
아하, 근데 막판에 걸렸어요.
아, 정말 어려운 구간 다 통과하고 마지막에 조금 방심했나요?
손이 아직 안 풀린 걸까요, 조현준 선수?
네, 그러면 김경환 선수가 뭐 그냥 좋은 거죠.
지금 김경환 선수 지금 온라인 타임어택에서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맵을 지금 일 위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아!
아,
아, 말
말을
알아서
나오자마자
하자마자
실수.
말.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였을까요? <laughs> 자,
네. 자, 그러는 가운데 아무튼 조현준 선수, 김경환의 실수로 김경환 이제 가시권 안에 들어왔어요.
지금, 어, 한 구간, 한 구간 차이, 한 구간 차이면은 괜찮죠?
네.
네, 일단 여기서 일단은 김택환 선수가 좁혀야 되고요. 김택환 선수가 김경환 선수를 따라 붙어주면서 김경환 선수를 감속시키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주길 기대할 수밖에 없죠.
지금 조현준 선수는 이 등이 지금 일 등과 싸우면서 그걸 노려야 돼요,
그렇죠.
네.
그거를. 자, 무리할, 무리할 필요 없어요.
하지만 네, 스피드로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조현준 선수는 지금 삼 위로만 들어가도 돼요, 지금. 네.
마지막에 네, 부스터존 구간을 지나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자, 중간에 김택환 선수의 활약이 중요합니다. 따라잡을 수도 있고요. 더 삼 위까지 한 이 위를 지켜야 돼요. 신예 김택환.
일단 뭐 김경환 선수가 타임 어택 일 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라인은 너무나 안정적이에요. 쉽게
아.
역시, 역시, 역시 빠르죠, 김경환 선수.
역전당하지 않고 있죠.
네,
네, 이거
자,
삼 연타 안정적으로. 자, 김경환 일 위입니다.
들어가네요.
들어가네요.
뭐, 김경환 선수, 어, 별다른 무리 없이 그냥 쭉 처음부터까지 갔어요.
뭐, 사고가 없, 아, 한 번 실수한 것 빼곤 사고가, 아, 장승우 선수 리타인가요?
어.
첫 경기부터.
네, 더 났어요. <laughs>
아, 첫 경기에 리타면, 아, 심적으로 타격이 크죠?
네. 신예 선수에게는 정말 혹독한 네, 그런 retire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그렇습니다. 김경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 대회 그리고 지지난 대회 항상 이렇게 모습을 보일 때도 네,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하면서 초반에 선두권을 장악하고 나갔을 때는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초반에 선두권을 차지하지 못했을 때 다른 선수를 이제 따라붙는 그런 상태에서는 쉽게 또 너무나 좋은 라인을 추구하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과 함께 사고에 휘말리는 그런 단점이 있는 선수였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또 보완했느냐가 이번 리그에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번 리그에서 김경환 선수가 아마, 어, 이를 악, 어, 저번 리그 같은 경우 항상 주목은 받았는데 마지막 성적이 안 좋았었죠. 이번 리그에서 어느 정도 할지. 자, 조현준 선수.
아, 치어풀이 재밌네요. 황제의 길을 받아. 아, 김대겸, 어, 선수죠.
<laughs>
아, 김대겸의 길을 받아 김대겸의 자리를 꿈꾸다.
네.
아, 저 기전 보냈습니까?
네. 김대겸 선수 자리는 여긴데요, 지금.
<laughs>
<laughs> 여길 노리는 건가요, 지금?
네.
아, 제 기를 받아서 안 되면 전 굉장히 미안해질 것 같은데, 제 기를, 아,
<laughs>
아, 네.
아, 이거, 김경환, 괜히 제가 좀 창피하고 그러네요. 자.
네, 아, 아무튼 근데 김경환 선수, 어, 여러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어, 예전에 그 면모를 지키고 있습니다. 진짜 그, 기존 선수들로 좀 구분되는 선수예요, 김경환은요. 사막으로 가죠.
자, 사막하면 또 조현준인데,
그렇죠. 조현준 선수죠. 공사장 하면은.
네. 자, 보죠.
<laughs>
아, 아무튼 김경환 선수 앞으로 쭉 나갑니다. 아, 김경환 아이티뱅크에,
아, 김경환 선수 오늘 흐름 좋은데요. 자.
네. 김대겸의 기를 제대로 받았나요?
<laughs>
김대겸의 초반 기를 받아야 합니다. 최근 기를 받아가지고 곤란하고요.
자, 일 차 리그 때 제 기를 받아야죠. 자.
네. 그 이후를 받으면 곤란합니다.
아, 네.
<laughs>
일단 뭐 조현준 선수는 네, 나쁘지 않은 그런 출발을 보여주고 있고, 네, 역시
아, 역시 좋죠. 조현준 선수 스타트는 팔 등으로 시작했지만 지금 사 등까지 올라왔어요. 자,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세이버 바디 그리고 사막, 또 조현준 선수에게는 이보다도 좋은 환경이 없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요.
최고의 조건이죠. 지금 조현준 선수에게는.
자, 저,
네, 이 트랙은 조현준, 아, 다 튀겨나가고 이렇게 되면 조현준, 김경환, 그렇죠.
아!
이 대결을 보고 싶어 했던
네.
자, 조현준 선수 따라잡아야죠.
거였어요. 충분히 가능하죠.
자, 라인 좋고요. 조현준 선수.
네.
하지만 오늘 김경환 선수의 페이스는, 아, 최고입니다.
하지만 감, 감속 구간이 있기 때문에 선두 차량은 어떻게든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직 일 랩 통과도 안 했기 때문에 이 랩 때쯤에 한번 붙게 되죠. 이 상태로라면.
네, 그리고 실제로 공사장을 탈출한 이후에 그 구간부터는 조현준 선수의 무서움이 더 발휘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아, 김경환의 격차를 많이 좁혔습니다.
아, 연타 나오죠?
아, 오랜만에 보죠.
조현준, 오랜만에.
조현준 선수 연타.
네, 세이버로 연타하는 모습. 아, 진짜 조현준 하면 연타였는데, 참, 에스알,
<laughs> 아!
어, 그래도 김경환 선수가 고개 가운데
아!
아니요, 조현준
네,
주어서.
선수가 부스터가 상황이 좋아요, 지금.
가능해, 가능해요, 가능해요. 지금
네.
쓰죠?
김경환 선수 충분히 역전하죠?
자, 쓰면서 뒤집었습니다.
역시
아.
깔끔하게 따돌립니다.
부스터의 우위였죠, 조현준 선수.
네.
지금 아주 좋았어요, 지금.
네, 역시 이 연타로 조현준 선수 저축을 하는 것은 조현준 선수만의 가장 큰 장기예요.
네, 바디랑 상관없습니다. 아, 조현준은 자신의 특성을 지켜가요.
<laughs>
하지만 김경환도 약간의 실수가 그 중간에도 있었고.
자, 김경환 선수 지금 화 났죠, 지금?
네.
네, 공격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공수가 치열합니다. 감속 구간이 많기 때문인데요.
자, 과연, 자.
라인 봉쇄 철저히 해야죠, 조현준. 그리고
자,
아, 지금
김경환은 김,
몸싸움.
두 선수 다 라인이 좋아요, 지금.
김경,
아, 김경환
아!
아, 그렇죠.
안에, 아.
너무 이 코스를 노리는 건 오늘 김경환 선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김경환 선수. 김경환 선수 자신의 실력을 지금 너무 믿었죠, 지금. 자.
네, 항상 이야기하는 건데 너무 컨디션이 좋은 날은 인코스를 조금 피해라는 것을 권하고 싶어요.
그렇죠.
네.
오히려 조현준 선수 지금 굉장히 안정, 안, 안정적인 라인을 지금 잡고 지금 플레이하고 있어요.
안정감 있어요. 네. 무난하죠? 또 여기서 뭐 마지막 연타 보여줄까요?
아, 아, 커팅 한번 보여주, 아,
<laughs> 네, 돌아 들어가네요.
아, 뒤로 들어오죠.
쇼맨십.
네. 자, 조현준.
역시 조현준 선수.
첫 번째 경기 삼 위, 두 번째 경기 일 위. 뭐, 이 정도면 됩니다.
아, 아,
여...
아, 다시 또, 다시 또 이거 리탄데요?
설마 리타인가요? 아, 이번엔 백채호 선수가 리타죠. 자,
아, 이거 신예 선수들은 정말 혹독합니다.
신예 선수들 오늘 <laughs> 충격 많이 받고 돌아가겠어요.
자, 조현준. 어, 무리하지 않아. 여덟 명 중에 네 명 안에만 들면 되는 거거든요.
역시 공사장 조현준 선수가 지금 일 위를 했죠.
네.
네, 일단 조현준 선수에게는 이 공사장 트랙이 있다라는 것은 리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든든한 아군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전체적으로 오전이라는 짧은 그런 경기를 펼치는 가운데서 한 트랙을 확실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은 조현준 선수는 뭐 대기자들을 안 만날 수 있는 뭐 가장 그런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laughs>
네. 다른 선수들도 조현준과 사막에서 할 때는 그냥 별일로도 없는데 그냥 괜히 누가 쫓아오면 조현준 아니야 해가지고 그냥 알아서 실수를 해요.
알아서 실수해주고 조현준 선수 또 거기를 또 어떻게 또 피하죠. 그렇게 해서 조현준 선수 항상 일 위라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경험 많은 선수들이니만큼 이제 김경환과 조현준이 일, 이 위를 찾으면서 두 번째 트랙을 이제 마쳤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타키라는 이제 아이디를 씁니다. 조현준 선수. 어, 아마 팬들이 더욱더 그, 그, 그 결집하고 있을 것 같아요. 조현준이 최근에 어려움이 조이킹의 해체, 동료의 뭐 군 입대 및 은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이럴 때 선수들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팬들이 잡아주셔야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세 번째 트랙이에요.
아, 조현준 선수 스타트가 오늘 안 좋네요, 좀 대체적으로.
아, 하지만 이 부분 그렇습니다. 그 스타트가 안 좋다고 해도 조금 너무 무리를 줄 필요는 없어요. 초반에 너무나 공작권이 많기 때문에 사고가 나게 된다고 하면 이 트랙은 항상 retire가 나왔어요, 지금.
오히려 중간에 껴서 스타트하는 것보다, 어,
그렇죠. 그렇죠.
오,
오히려, 선, 그렇죠.
이런 방식이 좋은 거.
이런,
네,
아, 조현준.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렇죠.
아.
뒤에서 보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서 다 보이는 거예요, 선수들의
예.
자, 순식간에 지금 네 명 잡았어요.
라인이.
팔 위, 사 위로 올라왔어요.
오히려 선두로 치고 나가는 거 아니면 마지막 그 팔 등으로 치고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 예전에 한창민 선수가 후반부에 항상 팔 위로 출발하면서 부스터도 많이 모으고 그리고 선수들의 라인을 지켜보면서 따돌리는 그런 모습에 능했는데 조현준 선수 뭐 그런 모습도 보여주네요.
시, 사고 피하는 능, 능력이 좋죠, 조현준 선수는. 아, 약간의 사고.
네.
네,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아, 무리하지
<laughs>
오늘 말만 하면 사고
말고요. <laughs>
네.
나네요.
아, 이거, 이거 칭찬을 하기가 무서워요.
<laughs>
네.
자.
아, 조현준 선수 좀 무리할 필요 없어요.
무리할 필요 없- 아, 부스터.
네, 일단 장승우 선수가 상당히 앞서가고 있죠.
아, 뭐, 싸움을 해보고 싶은, 뭐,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네.
네. 재밌는 것은 네 명의 선수, 선두으로 가는 네 명의 선수가 거리가 적당합니다.
아, 지금, 아.
네. <laughs> 줄 서가고, 줄 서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나란 이렇게 한대요, 네.
<laughs>
장승우, 김택환, 주영식, 조현준 순이에요. 어, 김경환 칠 위는 떠, 어, 쳐져 있습니다. 하위권으로.
아, 김경환 선수 이렇게 치를 쳐져 있으면 안 되죠. 이 맵은, 어, 이 트랙은 retire가 잘 나오는 트랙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선두권을 노리죠.
아, 인코스, 주영식 선수 지금 인코스 좋았고요.
네, 이렇게 되면 사 위 선수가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지금 빨라요.
자, 조현준 선수 약간의 거리 있고요, 지금.
아, 실수 좀 했네요, 조현준은.
자, 주영식 선수.
네, 김태관. 아.
네, 주영식 선수가 지금, 아, 약간의 지금 드립이 끌렸어요. 끌려서 지금 약간 차이가 지금 벌어졌죠.
네네. 네, 여기 구간을.
여기서! 아, 인코스 잘 잡았어요.
아, 잡았, 밀었죠.
이거 잘
아,
한번 밀었어요,
잡았어요.
붙어서, 아.
밀었어요.
라인이 좋았죠, 이번에.
그렇죠. 그러면서 김태관 선수를 살짝 밀면서 김태관 선수가 순간적으로 라인이 틀어졌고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다시 커팅, 커브를 좀 돌았는데 그게 끝으로 또 밀려나고 마네요.
자,
아, 이렇게 된다고 하면 뭐 김태관 선수 좀 손해
네.
아, 지금
많이 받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
김태환 선수 부스터 하나 우위가 있죠. 아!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용암 빠져요, 용암 빠져요.
아, 뜨거워, 뜨거워.
빌드가 좋,
아하. 용암 빠져요.
빌드가 좋으면 뭐합니까? 이렇게 실수를 하면 안 되죠.
<laughs>
자.
네, 그러는 가운데 조현준은 은근슬쩍 삼 위, 이게 또 포인트 관리예요.
아, 이게 또 조현준 선수죠.
네, 만약에 여기,
아! 이런!
아, 오늘 왜 그러나요?
아, 이거 너무,
조현준 선수답지 않죠, 이건?
아, 이거 치명적인데요. 마지막에 이런 상황에서 실수가 나왔다는 것은 조현준 선수, 아, 이거 리타는 되지 않겠지만,
아. 다음, 다음 경기가 부서진 빙산인데 여기까지 타격이 된다면 이거, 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이어가죠. 이렇게 되면 상황.
어, 칠 위로까지 밀립니다, 조현준.
아, 백재호 선수.
아, 백재호 선수는, 네, 무난,
아, retire죠?
백조, 아, 연속 retire예요.
무난하게, 무난하게 리타네요. <laughs> 네. 아, 백재호 선수.
아, 백재호 선수, 아, 오늘, 아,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장승우 선수 첫 경기는 retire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삼 위, 일 위. 어, 점수 많이 쌓네요.
어, 장승우 선수 조용히 지금. <laughs> 지금 너무 조현준 선수와 김경환 선수 얘기만 하다 보니까, 아우.
자, 순위 나오죠. 장승우, 한정섭, 김선일, 어, 김택환 선수가 사 위까지 올라왔고요.
네. 뭐 일단은 뭐 김경환 선수, 조현준 선수, 김택환, 장승우, 장승우 선수 같은 경우가 네, 방금 트랙에서 일 위를 하면서 상당히 이제 좀 이점을 많이 살렸네요.
네. 어, 백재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이제 남은 트랙은 두 개. 어, 사 위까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주영식 선수도 해볼만 합니다.
지금, 어, 삼 위, 삼 위부터 지금 칠 위까지 솔직히 아직까지는 모르죠.
네.
<laughs> 워낙에
사 경기가, 사 경기가 부서진 빙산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그리고 각 트랙마다 계속 retire가 났기 때문에요.
<laughs>
중위권 이렇게 되면 치열해집니다.
어, retire는 그 계산이 안 돼요.
지금
예측이 안 돼요.
<laughs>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 선수들이 못하는 게 아니고 이 맵, 이 트랙이 워낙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트랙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자, 아이스 부서진 빙산으로 가자. 자, 백재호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든 선수 육 위, 아, 칠 위하고는 주영식까지도 가능합니다. 한 경기에 포인트 쌓아놔면 되는 거예요.
지금 다 가능성이 있어요. 선수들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직까지.
자, 주영식이 일 위, 김경환 이 위에 조현준 현재 사 위 달리고 있어요.
저 이 트랙에서 포인트를 따고 승부는 광산에서 걸어야겠죠?
아! 자, 김경환 선수 무리하다가 사고 났죠, 지금.
아, 그러면서 중위권에서 좀 많이 휘둘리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장승우 선수가, 아, 좋네요.
아!
아, 지금, 아, 점프.
아, 시, 실, 아,
오, 네, 여기서 점프, 네.
<laughs> 네, 아, 아이템전, 아이템전 느낌 나요?
좋은 게 아니죠? 네.
<laughs> 아, 실수로 인해서 저렇게 점프하는 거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네.
<laughs>
다른 선수들은 이제 빨리 달리고 있는데 중간에 붕 서서 지금 점수 많이 까먹은 거예요.
<laughs> 칠 위까지 밀렸죠, 그러면서.
네. 다른 선수가 지금 없어졌죠, 갑자기?
자, 어, 김경환 선수.
<laughs> 네, 나타났다 없어졌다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조현준 선수 칠 위.
네.
조현준 선수 지금 순위가 많이 밀렸죠. 김경환 선수 어느새 지금 이 위까지 지금, 아!
아,
자,
아, 김경환, 이게
좋아요.
여기서, 저기서,
김경환이죠.
김경환.
주영식 잡았나요?
라인을, 라인을 잘 잡아야 돼요.
하지만,
아, 좁아요,
라인을, 아!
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좁아요, 좁아요.
몸싸움을 잘못한 거죠, 이거는. 아.
네, 그리고 너무 인코스를 붙기 위해서 드리프트를 하다 보니까 벽 쪽으로 너무 쏠리고 말았네요.
무리했어요, 무리했어요, 김경환 선수.
네, 이렇게 되면 상위권 선수들이 지금 하위 쪽으로 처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크죠?
네, 자, 그러는 가운데 조현준 칠 위입니다. 일, 이 경기 좋았습니다. 조현준 그 다음에 계속 중하위권, 하, 중하위권이 아니라 하위권에 처져 있어요.
지금 삼, 삼 경기에, 지금 삼 경기의 흐름이 지금 여기까지 넘어온 거예요, 지금 부서진 빙산까지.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주영식 선수가 일 위를 한다고 하면 단지 육 포인트였는데 십육 포인트 뛰어 올라가면서 선두권에서는 굉장히 압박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아, 지금, 어, 김태환 선수 라인 좋았고요.
와, 라인이, 그렇죠. 가운데로 한 번에 돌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지금 라인이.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인코스 붙은 것도 아니고 아웃코스로 다른 선수들이 오히려 문을 열어줬네요. 빨리 들어오라고.
지금 조현준 선수 어떻게, 지금 조현준 선수 지금 retire 걸릴 수도 있는 지금 거리차예요, 지금.
네, 김택환 선수가 단도로 쭉 질주해가면 그렇습니다.
지금 김택환 선수가 사고가 안 나면 지금 이거 거의 retire죠, 조현준 선수.
네, 앞에 사운드해야 돼요. 앞에 사운드해야 돼요.
아, 지금 걸렸어요, 걸렸어요.
김경환이,
사고 나요.
아, 김경환!
아, 김경환이 바꿔줍니다.
밀려요, 밀려.
인코스 잘 잡았어요, 이번에.
아, 김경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의도적으로 노렸고요. 아, 이거 여기서 위험하죠?
아, 김경환 선수가, 아,
계속 붙네요. 계속, 계속 툭툭 쳐요.
여기는 그 살짝 부딪혀서 쭉 미끄러지죠?
네.
아, 선수들 진짜 붕붕붕 장수 또 붕 날라오네요.
김경환 선수가 좀, 좀 전에 센스가 좋았어요. 부스터가, 어, 더 없었는데 그거를 블로킹으로 막았죠.
아, 지금 같은 경우도 김경환 선수 괜찮고요.
야,
아,
들어가네. 아,
저기 지금 또, 아,
아, 아, 마지막에 잡힐 뻔했어요.
지금 어, 위험했어요.
자, 조현준 발이 떨어, 조현준 발이 떨어졌어.
조현준,
리타, 리타, 리타
조현준.
조현준, 아,
봐야죠, 리타. 아, 이거는,
조현준, 아, 육 초, 오 초,
리타죠, 지금 이거.
이거는, 네. 어쩔 수, 이거는, 물,
사 초, 삼 초. 야, 볼
이거는,
아.
것도 없어요. 너무 멀어요, 조현준.
아, 와, 이런 일.
아, 충격의 retire, 조현준.
조현준 선수가 리타를 걸리나요? 자, 아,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 이만큼 부서진 빙산이 정말, 어, 어려운 트랙이라는 거. 어, 시청자 여러분들.
네.
어, 김경환 선수가 역시 그 고참 선수로서의 면모를 이렇게 힘겹게 힘겹게 지켜가고 있는 가운데 조현준이 retire 당했습니다.
야. 중요한 것은 지난 시즌에 좋았던 선수들이 다 이 어느 아이스 부서진 빙산에서 심리적으로 충격을 받고 광산에 간다는 점. 앞 경기에서는 B조에서는 유임덕 선수 여기서 한번 무너진 게 광산에서는 경기를 포기하는 것으로 연결이 됐고, C조에서는 조현준 선수 리타인데 이렇게 되면 이 영향 광산까지 갑니다.
광산까지 조현준 선수가 하지만 광산에서 조금 강한, 강한 면모를 항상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또 약간의 기대는 지금 해봅니다.
네, 여기서 밀리지만 않아서 retire만 안 당했으면 십오 점으로 삼 위 하고 있는 건데 조현준 지금 아,
아, 무난한 거죠.
십 점, 십 점, 아, 하지만 일 점, 이 점, 아, 하지만 아직까지는 가능성은 지금 충분하,
몰라요, 이렇게 되면.
네, 일단 두 명 잡아야 돼요.
충분하죠, 지금 조현준 선수.
어, 김선일, 주영식, 뭐 김택환, 장승우 선수까지 점수차가 있습니다만은
사실 retire로 마이너스 선수 말고는 최하위라는 것이 조현준 선수에겐 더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일 위를 해서 오 경기를 가는 거랑 이렇게 리타를 걸리고 오 경기를 간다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죠.
그렇죠.
네.
하지만 조현준 선수가 베테랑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자, 유임덕 선수도 그 충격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마지막 경기 그냥 포기하면서, 어, 끝냈거든요.
자, 조현준 선수 그렇게 되지 말란 법 없어요. 조현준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네, 조현준, 유임덕에 이어서 조현준마저, 어, 상위 라운드 삼십이 강에서 십육 강 못 가고 그냥, 어, 예비대 선수들과 한판 대결 펼쳐질지 문제는 광산이거든요.
네.
유임덕도 앞경기 그룹 B에서 이 빙산에서의 심리적인 데미지 극복하지 못하고 경기 포기까지 했어요. 조현준, 아, 팀 해체, 동료 선수들의 은퇴 및 입대, 이 여러 가지 악재가 삼십이 강 에스케이 일육팔이 대회에도 영향을 미칩니까?
자, 옐로우 라이더 유임덕의 탈락. 지금 조현준도 탈락 위기까지 갔어요. 지금 손이 되면 탈락이에요. 조현준 시작됐죠?
아, 조현, 조현준 선수 지금 스타트는 이 등으로 괜찮아요, 지금.
아, 하지만 원아이 선수 많이 붙어있네요.
좋아요. 아, 뭉쳐있어요. 조심해.
여기서는 네, 부스터만 뺏기지 않는 상태에서 선수를 좀 피하는 것.
아!
아, 조현준!
조현준 단독 일 위.
아, 조현준 선수.
조현준, 조현준.
아, 사고는 역시, 사고 피하는 거 정말 기술이 좋죠, 조현준 선수.
자, 조현준이 잡아야 될 선수는 지금 주영식과 아, 김태환의 그 선수들이 바로 뒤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둘 다 이, 삼 등으로 지금 바짝 쫓아가고 있죠. 이렇게 되면 아직 몰라요.
네.
네, 일단 일 등으로 들어가고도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일 등으로 경기 끝내는 것이 중요하고 여기까지 잘 빠져나갔어요, 지금.
네, 일, 뭐 일 등은 볼 것도 없습니다만, 지금.
일 등 하면 무조건 올라가는 거죠, 조현준 선수는.
네, 일 등은 볼 것도 없습니다만.
아, 조현준 선수 실수하면 안 돼요, 조현준 선수 지금.
아.
자, 주영식 선수가, 주영식도 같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서 주영식 봐야 돼요.
<laughs>
아, 주영식 선수 사고.
주영식, 아,
아, 이렇게 되면 조현준 선수 뭐, 아, 주영식 선수.
아! 유리해지죠? 아, 이거, 이거!
아, 졌어요. 주영식 졌어요.
주영식 다, 다 섰어요, 다 섰어! 조현준, 이건!
아,
아, 마지막에 자신이 또 스스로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내네요!
아, 조현준 선수 역시 대단한 선수죠.
아, 뒤에 김경환 선수 따라오는데 거리차 있고요.
아, 주영식 선수는 신예라서 그런지 몰라도 긴장을 많이 했는지, 아, 그냥 이 등만 가면
네.
아, 그렇죠.
되는 거였는데 실수를 했죠, 무리해서.
아, 기둥에 그냥 제대로 받았어요.
아,
그러면 조현준 뭐 거의 그냥
네, 이,
좋아, 이건 아예 볼 거 없죠, 이제 조현준 선수는.
혼자 하는 거죠. <laughs> 네.
자, <laughs> 자, 설마 그냥 절벽에 박진 않을 거고요.
네. <laughs> 네.
아, 또 쇼맨십.
아, 조현준.
자, 멋있죠?
자, 조현준 선수가, 네, 승부다 졌죠.
아, 아, 이것도 retire인가요?
네, 뭐 하지만 이미 뭐, 네.
아, 백재호 선수는 retire고요.
네, 백 선수는 뭐, 마이너스, 네.
<laughs> 네, 힘든 상황이고요.
아, 김, 김택환 선수도 retire네요?
김택환 선수, 아,
아, 이러면,
어.
김택환은, 아무튼 조현준 선수, 어, 탈락의 위기 근처까지 갔습니다만은, 자, 광사 트랙, 기존 트랙의 강한 면모를 보이면서, 어, 조현준 상위 라운드 진출 확정짓습니다. 어, 기존 트랙은 괜찮은데 조현준, 새로 추가된 삼, 사 트랙에서, 어, 많이, 기, 많은 기복을 보이고 있어요. 기존 선수들이요.
아무래도 팀 해체랑 그런 게 어, 겹치다 보니까 연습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기존 맵들에서는 좋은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새로운 트랙에서 어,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 앞으로 어, 좀 더 어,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김경환 일 위, 조현준 이 위, 합산한 겁니다. 삼 위 장승우, 사 위 김선일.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상위 라운드 진출합니다. 아, 그런데 뭐 김경환 선수는 역시 뭐 아이티뱅크의 뭐 또 다른 에이스답게 별 어려움 없었어요.
네, 김경환 선수, 김진홍 선수와 더불어 지금 에이스로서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줬고요. 역시 조현준 선수도 어, 지금 둘이서 일, 이 등으로 역시 가뿐하게 상위 라운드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A, B, C조까지 경기를 마무리 지었고요. 잠시 후에 D조, 어, 문호준 선수가 출전하는 D조 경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